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의 얼굴에 물컵을 튀기는 장민호의 모습에 스태프들은 경악했다. 정동원은 급하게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둘이 너무 친하지 않아 감독이 장면 편집해달라고 요청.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정동원은 장민호와 게임을 하다 옷이 다 젖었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동원아 여행가자 다음에 녹화 마쳤다. 수영장 장면에서 장민호와 정동원은 수영 대결을 펼쳤다. 그 전에는 둘이서 게임을 했다. 피디님은 물이 담긴 컵과 냄비 뚜껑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정동원과 장민호가 함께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물컵을 들고 다른 한 사람 얼굴에 튀길지 정했다. 승자는 상대방에게 물이 튀기 위해 컵을 들고 패자는 얼굴에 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냄비 뚜껑을 잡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반사신경이 더 빠른지 알아보는 도전적인 게임입니다. 장민호는 가위바위보 게임을 연달아 이겼고 정동원을 향해 재빨리 물 한 컵을 튀겼다. 정동은 냄비 뚜껑으로 물을 멈출 시간이 없어 셔츠가 젖었다. 장민호는 경기를 계속하기 전에 정동원에게 다른 셔츠로 갈아입을 것을 제의했다. 장민호는 너 이미지 신경 안 쓰는 거냐? 시청자들이 이런 동원을 보면 안 된다고 농담을 건넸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크지만 게임에 참여하면 동갑내기 친구처럼 가까워진다. 장민호는 빠른 반사신경으로 정동원을 연속적으로 공격하며 승부욕 모습을 보였다. 정동원은 끊임없는 실패에 분노했다. 동원아 여행가자 제작진은 장민호와 정동원이 나들이를 하는 동안 재미있고 흥미로운 장면을 많이 예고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